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네, 타이거 차이나전기차 ETF가 4월 이후로 불꽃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 연초 대비 플러스로 전환했고요. 축하드립니다. 마음고생 많으셨는데요. 다행히도 하반기는 이런 신재생과 전기차 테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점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올해 1월 3일 연초에 최근 하락 원인 분석 및 전망이라는 내용으로 바겐세일 시즌인가 하고 이 방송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이후로도 무려 30% 이상의 큰 폭의 하락을 추가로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급격한 마음고생을 시킨 다음에 다행히도 무섭게 4월 이후로는 무려 60%대 후반에 큰 폭의 반등을 기록하면서 플러스 전환에 성공을 한 모습입니다. 이게 수급적으로도 보면 2020년 같은 특수한 케이스를 제외하면 코로나 때였으니까요. 대부분 하반기 7월 이후로 보면 외국인들의 순매수가 꾸준히 늘어난다라고 하니까 올해 하반기 지금 이 가장 아래에 굵은 점선으로 표시되는 바와 같이 외국인들이 컴백하고 있는 부분들이 꾸준히 하반기에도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자동차 부양정책이 등장했다는 게 가장 긍정적인 부분이고요. 이게 삼성증권의 리포트를 좀 참조해 본 건데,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 등 경기 둔화 국면마다 이런 자동차 하향, 구매세 인하 등등의 부양정책들이 등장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올해 코로나 봉쇄로 피해 입은 분들 시장 자체를 부양하기 위한 정책 발표였다라고 그 취지를 좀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전기차 구매세 감면 연장도 높아졌다라고 하고 있고, 중국의 전기차 시장은 2021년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글로벌 트렌드를 따라잡기 시작해서 무려 2025년까지 예상되는 수치가 연간 40%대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거라는 점이었습니다. 근데 하나 우려되는 건 뭐냐면 전기차를 구성하는 항목 중에 가장 비싼 부품인 배터리, 또 이 배터리를 만들 때의 핵심 소재인 니켈과 같은 원자재가 급격하게 상승했다는 게 걱정이었는데요. 다행히 좀 많이 최근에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 등이 나타나는 거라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 등과 같이 금융시장의 안정을 좀 깨뜨릴 수 있고, 그다음에 중국도 금리를 인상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물가라든가 그런 추이가 상당히 우려되는 부분이었었는데, 다행히도 중국은 미국이나 선진국 대비 물가 상승이 심하지 않은 모습들 등등이 나타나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데다가 이 미국의 국채금리조차도 너무 금리 레벨이 올라가니까 이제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떨어진다. 대출이자 내다 보면 쓸 돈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우려 등으로 인플레 피크 아웃이라는 우려가 등장하면서 금리는 좀 찍고 다시 한 3%대까지 내려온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금리 상승 추세가 둔화된 모습인 거고요. 그래서 이런 자동차 부양 정책 등을 통해서 이런 소비 촉진 효과가 확실히 좀 크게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되는 하반기일 것 같습니다. 또 이 중국은 이제 글로벌 top tier인 테슬라와 더불어서 로컬 완성차 그룹이나 또 샤오펑이나 니오, 리오토 같은 이 국산 전기차 그룹들이 무섭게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종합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고, 핵심적인 이제 테마, 우리도 주도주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 부분은 지난 4월 이후로 큰 폭으로 반등을 선도한 이런 신재생 태양광과 전기차 배터리 같은 테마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이거 아마 잘 관심 깊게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올해 하반기 반등해서 너무 다행인데 이 속도로 더 좋은 성과로 좀 났으면 그동안 나스닥이나 미국에서 좀 고생하셨던 분들에게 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